우리 팬 감사 영상을 함께 했고요. 자, 그러면 자, 우리 주장 안치홍 선수가 우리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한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렇게 홈 최종전까지 이렇게 많은 응원과 어, 네, 화이팅 할 수 있도록 야구장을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한 시즌 내내 어, 변치 않고 이렇게 야구장에서 항상 열띤 응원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 마음의 선수단이 좀 보답하지 못한 것 같아서 선수단도 좀 마음이 많이 무거운 것 같습니다. 어, 홈 최종전은 이렇게 끝나지만 네, 남은 경기와 이게 잘 마무리하고 또 앞으로는 더 나은 롯데 자이언츠가 되기 위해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시 한번 올 시즌 우리 선수단의 주장으로서 너무나 열심히 했습니다. 다시 한번 안치홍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이종훈 감독님의 우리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마지막 경기 사직구장 찾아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음, 기대치에 부족한 성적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박수와 격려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저희 선수들 더 좋은 모습으로 팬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네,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변함없는 응원에 감사드리고 더 강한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우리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팬 여러분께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선수단 차렷! 자, 팬 여러분께 인사! 자, 네, 우리 자, 우리 마지막으로 네, 우리 안권수 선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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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안권수 선수의 우리 인사의 한 말씀, 네, 우리 팬분께 원하시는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한국말 잘 못하는데요. 올 시즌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음, 롯데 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어, 우리 안권수 선수의 인사 한 말씀 들어봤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올 시즌, 네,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우리 선수들의 힘을 낼 수 있었고, 앞으로도 더 여러분들 내년에는 꼭, 네, 멋진 모습 보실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팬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수들 차렷! 자, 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 팬 여러분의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변함없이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더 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